우리 팬분들에게 단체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인피니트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인피니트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예, 반가워요.
이분들이 새벽부터 기다리신 분들도 많고, 예, 또 인피니트를 기다리신 분들도 많고, 탐 크루즈 팬분들도 워낙 많은데, 두 번째로 탐 크루즈를 응원하게 된 소감 한 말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아, 그래요? 예. 예, 예. 아, 이제 톰 형님이랑 저랑 한 그룹
네.
아, 형님.
같은 느낌이 드네요.
<laughs>
우리 톰 형이랑, 예.
저희가 네, 저 작년이죠. 미션 임파서블 로그네이션 때 또 갔었는데 그때도 영화를 저희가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지금 이번에도 너무 기대를 하고
네. 맞아요. 네. 아.
너무 기대돼요.
있고요. 네, 잭 리처 확실히 어, 믿고 보는 영화, 또 믿고 보는 인피니트 워낙에 예, 일맥상통하니까요.
예. 그쵸. 예, 공통점이 있네요. 좋습니다. 실제로도 멤버들이 탐 크루즈의 진짜 팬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내한 행사를 또 이렇게 즐기면서 함께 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영화를 곧 보게 되실 텐데 멤버들도 그 잭 리처만의 어떤 탐 크루즈의 특별히 좋아하는 액션이 있나요?
예, 예.
우현 씨 뭐 있나요? 탐 크루즈의 액션은 정말 이런 게 매력이다.
예. 어, 진정성?
진정성, 그렇죠.
굉장히 진정성 있는 액션. 뭔가, 어, 되게 과하지도 않고, 그렇다고 너무, 너무 또 이렇게 약하지도 않고, 딱 진정성 있는 액션들이 정말 이 보는 관객 입장에서는 와닿는 것 같아요.
예. 네. 음. 어. 대역을 거의 안 쓰고, 예.
안 쓰고, 대역도 안 쓰고, 정말 그 비행기 씬에서도 미션 임파서블에서도 되게 그 매달려서 되게 힘들게 촬영하셨다고 들었는데, 예, 그만큼 정말 열정이 대단하신 게, 네, 너무 본받을 점인 것 같습니다.
네. 역시, 네.
예.
좋습니다. 자, 이제 마- 다음 무대를 꾸며주.